안녕하세요. 너란나라입니다. 오늘은 엄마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네요. 이게 선물인가 보다. 이거 뭐지? 아! 이거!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벽돌집 만들기 만들기거든요? 아이, 몰라. 설명서를 펼쳐보겠습니다. 말 머리가 다 깎였는데 이건 도대체 뭘까? 아! 요거 여기 보이시나요? 요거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 넣었는데 어떻게 해요? 괜찮아요?
보면서 다 부은 다음에 톡톡. 약간 슬라임 같기도 해요.
그니까요. 아니다. 쿠키 만들 때 그 반죽 같은데? 우리 쿠키 만든 지도 오래돼가지고.
좀 넉넉하게 붙여야 떨어지지 않겠죠?
약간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뭘 붙여야 될까요? 네.
그 다음에
어떤 모양이 필요해요?
아니, 이렇게네?
네.
이렇게인 줄?
<laughs>
이렇게 가서 이렇게인 줄 알았어. 시작. 더 재밌지. 근데 거기 위험했죠. 이럴 것 같은. 5개.
하나 뺄게요.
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고. 먼저.
괜찮아요.
아, 이렇게.
네, 풀칠도 해줄까요?
오늘의 소감은 어떠셨나요?
너무 힘들었어요, 진짜로.
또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
없어요.
아, 완성! 수고했어요.
좋아요, 알림 설정, 안녕.